지금 와서 왜 저는 은행 증권이 아닌 보험을 그렇게 recommendation 하느냐라고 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요. 제 생각이에요. 세상이 변해도 위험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예요. 위험이 없어질 것 같아요. 요즘 완전 패러다임이 바뀌어서 AI가 등장하면서 다 멘붕이죠. 은행 증권 쪽 가보세요. 우리 예전에 그 지점들로 다 반 이상 다 폐쇄돼서 없어져 가는 거예요. 어떤 직업이 어떻게 없어질지 지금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근데 어떨까요? 보험은 위험을 먹고 사는 데잖아요. 위험이 없어질까요, 미래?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새로운 형태의 위험이 나오더라는 거죠. 그래서 위험이 변해도, 세상이 변해도 위험은 사라지지 않는 이유가 있더라. 그래서 보험회사는 존재할 수밖에 없더라. 그 다음에 다른 금융과 달리 전문성을 살려서 평생 직업의 꿈이 되더라는 거죠. 일례로 은행 증권 쪽에 계시던 분이 나중에 은퇴하시면 뭐 하시나요? 그 후로. 어떻게 보면은 그와 단절돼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왜? 사회 나와서 자기의 그 전문성을 발휘할 일이 그다지 없습니다. 그런데 보험은 그게 되겠다라는 거예요. 일례로 뭐 여러분들이 일례로 뭐 손해사정사 자격증을 딴다든지 그러면 뭐 늙어 죽을 때까지 그 관련된 보험의 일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또는 이 보험에서 열심히 그 기업 컨설팅 같은 걸 많이 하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독자적으로 컨설팅 펌을 차려서 해볼 수도 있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보험 쪽을 배우게 되면 일례로 해상, 우리가 기업보험에서 해상 배우잖아요. 해상. 그 해상보험이거든요. 보험 얘기잖아요. 그럼 해상보험? 느닷없이 들어가서 해상보험 한번 공부해 보세요. 황당하죠, 내용들. 그러나 그거는 크게 봐서는 무역이라는 큰 흐름 중에 한 부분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들어가기 전에 무역을 1시간 정도 한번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. 그 속에서 어차피 그 다음부터 이제 보험을 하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보험이라는 영역에 들어와서 여러분들 비즈니스를 개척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한번 그렇게 제가 한번 강의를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전문성을 살려서 평생 직업이 여기는 되겠더라 이거예요. 그런 것을 가능성을 바꾸고요. 그 다음에 미래에 이제 새로운 사업계를 모색할 수도 있겠더라. 예로 그 이쪽 보면 의료 쪽, 또 재물 쪽, 뭐 많잖아요. 그럼 그쪽에 그 틈새 시장들이 보여요. 그래서 이제 그럴 데 들어가서 이제 비즈니스를 한번 시작을 해본다든지. 요즘은 전자상거래 가지고 이 사업 한번 배워서 해보는 거, 무역해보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 수 있는 기회도 찾을 수 있겠더라, 이 바닥에서는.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궁극적으로는 여러분들은 직장 생활을 쭉 하시다가 보험회사처럼 좋은 회사 있나요? 직장 생활 하세요. 충분히 하시고 다 누리고 연봉 많이 받으시고 하다가 결국은 사람은 자유를 찾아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럴 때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느냐?
그때 복덕방 해야 되느냐, 아니면은 뭐 건강식품 팔아야 되냐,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. 여러분의 전문성이 이어져야 된다는 거죠. 그게 가능한 것이 이 보험회사더라는 거죠. 그렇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